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얘기가 오가는 남자친구가 있는 20대 후반 여자입니다. 이곳에서 사연을 들으시는 분들은 나이대가 조금 있으시다고 들었어요. 제가 나이가 너무 어려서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지 잘 모르겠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어요. 여러분들에게 제가 한 행동이 올바른 것인지 여쭤보고 싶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7살 터울이 나는 남동생이 하나 있어요. 저와 제 남동생은 이혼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동생은 아주 어렸을 때라 어머니에 대한 기억이 거의 없다시피 하지만 저는 달랐어요. 정확하게는 제가 10살이 되고 동생이 3살이 되던 해에 부모님이 이혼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머니와 놀이동산을 간 것도 생일 파티를 한 것도 우리 가족끼리 근교지에 여행을 다녔던 것도 소풍을 나갔던 것도 함께 바다에 놀러가 연을 날렸던 그런 사소한 기억들까지 전부 다 기억이 나요. 아버지는 제 이야기를 들으시며 한 번씩 놀라시고는 합니다. 너 어떻게 그걸 다 기억하니? 하시면서 말이에요. 그 정도로 어머니에 대한 기억을 제가 생각보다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마 무의식 중에 저는 어머니의 빈자리가 많이 그리웠는지도 몰라요. 저희 아버지는 여자 문제도 돈 문제도 다른 폭력 이런 문제들 하나도 없으신 완벽한 아버지상이십니다. 그런 아버지가 어머니와 이혼을 하게 된 이유는 어머니의 종교 문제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사실 순식간에 어머니란 존재를 잃어버린 저로서는 아버지가 너무 많이 미웠어요. 그리고 남자 혼자서 어린 여자아이와 갓난아이의 육아와 직장 생활을 병행하기엔 다소 무리가 있으셨죠. 저희 세 가족은 그렇게 친할머니와 친할아버지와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로부터 지금까지 쭉 다섯 식구로 함께 살고 있어요. 처음엔 제게 엄마를 뺏어간 아버지를 정말 많이 원망했습니다. 그러던 10살의 어느 날 밤 잠을 자다가 화장실이 가고 싶어 눈을 뜨게 된 날이 있었어요. 식탁에 홀로 앉아 물 한 병과 소주 한 병을 연거푸 마시며 눈물을 뚝뚝 흘리는 아버지의 모습과 그런 아버지의 곁에 함께 앉아 아버지의 등을 어루만져주며 껴안아주는 할머니의 모습, 마지막으로 한숨을 내쉬며 차마 아버지의 축 처진 모습을 똑바로 바라보지 못하는 할아버지의 모습까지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 본능적으로 알게 된 것 같아요. 아버지께 어머니를 빼어서 갔다고 원망하면 안 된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그날 세 사람의 모습이 제게 충격으로 다가온 것인지 아직까지도 생생하게 그날 밤 부엌에서 흐느끼는 소리와 함께 장면이 기억나거든요.
아버지는 직장 생활도 하셨지만 그 와중에도 저와 남동생에게도 최선을 다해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하셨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아빠도 겨우 30대였는데 대단하신 분이시죠. 아버지의 사랑과 할머니와 할아버지의 사랑으로 저와 제 남동생은 잘 컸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성인이 되던 해에 아버지의 이혼에 대해 진실을 듣게 되었어요. 그 이전까지는 제가 제대로 이야기를 받아들이지 못할까 염려가 되셔서 얘기해주지 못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버지는 어머니의 종교적인 문제로 이혼을 했다고 합니다. 흔히 사이비라고도 말을 하곤 하죠. 어머니는 가정적이셨고 자상한 분이셨다고 해요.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돌변하셨다고 합니다. 매일 늘어가는 거짓말들도 힘들었지만 무엇보다 가정을 등한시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던 도중에 어머니는 아버지께 이사를 제안하셨다고 해요. 아버지의 직장 문제도 아니었고 당시 살고 있었던 집에 문제가 있었던 것도 아니지만 말이죠. 심지어 어머니가 이사를 주장하셨던 아파트는 3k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었다고 하더군요. 투자의 가치와 터가 좋다며 주장하는 어머니의 말에 아버지는 전적으로 따랐다고 했죠. 하지만 이사 후 어머니는 좀 더 노골적으로 가정을 뒷전으로 생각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외근을 했던 날이었는데 모처럼 일이 빨리 끝나서 집으로 이른 귀가를 하셨대요. 낮에 말이죠. 그런데 집에 돌아와 보니 저희 집이 복음을 하는 방으로 변해 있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그 곁에 저와 제 남동생까지 붙잡아 앉혀 성경을 읽게 하는 모습에 아버지는 크게 놀라셨고 바로 그 모임을 해산시켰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어머니와 아버지는 눈만 떴다 하면 싸우기 시작하셨어요. 아버지는 어머니께 제정신을 차려달라고 수차례 요구하셨지만 어머니는 받아들이지 않으셨죠. 아버지는 그 이후 어머니가 사용하시는 돈들을 추적했고 증거를 찾았죠. 어머니가 하셨던 모든 거짓말들은 다른 사람들을 사이비 종교에 끌어들이기 위해 포교 활동을 하기 위한 말들이었고 그 종교단체에 아버지가 피땀 흘려 벌어오는 돈들을 쏟아붓고 있었고 그걸로도 모자라 대출까지 받은 돈도 갖다 바쳤다고 하더군요. 아버지는 그래도 어머니를 포기하려고 하지 않으려고 했다고 합니다. 저희 남매가 많이 어렸고 특히 제 남동생에게 엄마의 손길은 너무 필요해 보였으니 이혼을 할 순 없었다고 해요. 그런데 그런 아버지의 간섭이 어머니를 귀찮게 했나 보더군요. 어머니는 아버지를 유책 배우자로 만들기 위해 아버지를 가정을 파괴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했다고 합니다.
어머니의 신고를 받고 달려온 경찰에게 꼼짝없이 아버지는 가정폭력범이 될 뻔했죠. 그때 제가 아니에요. 아빠는 가만히 있었어요. 엄마가 아빠를 때렸단 말이에요. 라고 진술을 해서 아버지는 누명을 벗으셨죠. 그 일을 계기로 아버지는 어머니와 이혼을 감행하셨고 저희의 양육권도 가져왔어요. 아버지의 말을 듣고 있으니 수면 아래에 가라앉아 있었던 옛날 기억들이 스물스물 나더라고요. 저희 집에 경찰이 왔었던 것과 어머니가 항상 작은 책을 들고 다니며 중얼중얼 주문 외우듯 하고 있던 것. 그리고 그런 어머니께 놀아달라고 칭얼거리면 눈물이 쏙 빠지게 혼이 났던 그런 기억들 말이에요. 성년의 나이가 되고 나서야 아버지가 왜 그 늦은 밤중에 할머니와 할아버지 앞에서 눈물을 쏟아내게 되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런 아버지가 안타까웠고 존경스러웠어요. 아버지는 그날 바르게 자라주어서 제게 고맙다고 하며 저를 꼭 안아주셨습니다. 그게 벌써 6년도 더 된 일이에요. 아버지에게 모든 사실을 전해 듣고 난 뒤 종교에 미쳐 저희를 버린 엄마의 존재를 저는 부정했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는 협의이혼을 하셨는데 양육권도 아버지에게 떠맡기다시피 하셨고 양육비도 지급하지 않겠다고 하셨대요. 엄마의 빈자리가 많이 그리웠었지만 그 정도로 뻔뻔한 사람이 제 엄마란 사실을 부정했습니다. 저는 현재 괜찮은 직장에서 또래에 비해 넉넉한 돈을 벌고 있어요. 제 남동생은 곧 고등학교 졸업을 앞두고 있는데 저보다 공부머리가 있어서인지 몰라도 저보다 더 좋은 수도권의 한 4년제 대학교에 입학했습니다. 남동생은 엄마의 빈자리를 느끼기 전에 잃었기에 아버지가 말씀을 하실진 모르겠어요. 아버지는 아직도 직장 생활을 하고 계시고 저도 나름 괜찮게 벌이를 하고 있어서 엄청나게 여유롭진 않지만 저희를 키워주신 할머니와 할아버지를 모시면서 다섯 식구끼리 서로 의지를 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3달 전에 어머니라는 분께서 제게 연락을 해오셨어요. 어떻게 제 연락처를 알게 되신 건지, 제 직장을 어떻게 아시게 된 건지는 아직도 물어보지 못했으나 저희 남매가 보고 싶다며 연락을 해오셨더군요. 20년이 다 되어가는 세월 동안 어머니의 빈자리를 그리워했었던 적이 분명 전혀 없다고는 말을 못할 것 같습니다. 사실 학교에서 소풍을 갈 때 다른 친구들이 엄마가 사준 유부초밥 같은 것들을 보면 전 많이 부러워했고 운동회 때도 부모님 달리기 코너를 저는 싫어했으니까요.
그렇게 저희 남매와 아버지를 버리고 가놓고 이제 와서 보고 싶다고 제게 연락해온 분을 제가 엄마라고 생각해야 하는 건지 저는 도무지 모르겠더군요. 제게 그러시더라고요. 동생과 함께 밥 한 끼 먹지 않겠냐고 말이에요. 그동안 많이 그리워했었다고, 너무 보고 싶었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제 손을 부여잡고 눈물을 또륵또륵 흘리시는데 솔직히 저는 많이 가증스러웠습니다. 회사 안에 있는 카페에서 무작정 저를 기다리셨다 눈물을 흘리시니 쪽팔리기도 엄청 쪽팔렸어요. 저는 입사 이후 제 사수인 남자친구와 줄곧 사내연애를 해서 내년 또는 내후년에 결혼하자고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는데 그런 곳에 어머니는 무작정 찾아오신 거였거든요. 저희 남매를 버리실 때도 무작정 본인이 원한다는 이유로 버리셔놓고, 저희 남매를 버리실 때도 무작정 본인이 원한다는 이유로 버리셔놓고 다시 저희 남매를 찾을 때도 무작정 찾아오신 모습에 솔직히 많이 어이없었어요. 그걸 넘어서서 어머니가 너무 뻔뻔하게 느껴졌습니다. 그 이후 회사 로비에서 어머니가 저를 붙잡고 우시는 모습을 목격한 많은 사람들로 인해 저는 변명 아닌 변명을 해야 했고 구설수에 올라야만 했어요. 어머니는 제가 곤란한 상황에 처하든 처하지 않든 신경조차 쓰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 남자친구는 제가 이혼 가정인 것은 알곤 있는 상태지만 제가 정확한 이야기는 하지 않아서 자세한 사항은 몰라요. 남자친구는 제게 어머니께 너무 매몰찬 것 아니냐고 하더라고요. 그 질문을 들으니까 과연 누가 매몰찬가 생각을 아무리 해봐도 저는 저라고 생각이 도무지 들지 않습니다. 고슴도치도 자기 새끼는 귀여워한다는데 어머니는 본인 배 아파 낳은 자식 둘을 버리고 갈 정도셨어요. 그렇다고 그동안 저희를 보러 오기를 하셨나요? 양육비 한번 붙여주시기를 하셨나요? 세상에 태어나게 해주신 부분에 대해선 감사하지만 제가 자라면서 겪었어야 했던 숱한 상황들과 상처들은요? 저는 지금 어머니의 모습도 가증스럽습니다. 본인의 연민에 빠지다 못해 취하셔서 세상에서 본인이 제일 불쌍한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정말 저와 제 동생을 낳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어머니 취급을 해야 할까요? 저는 어머니가 저를 찾아왔다는 이야기도, 그리고 동생의 존재도 찾는다는 이야기도 동생과 아버지께 해드렸습니다. 남동생은 어머니란 사람이 궁금하긴 한 정도였어요. 살짝 생긴 호기심인 것처럼 보였죠. 반면 아버지는 한동안 아무런 말씀도 없으시더군요. 한참 뒤에 그래도 나도 너희들의 아버지니까 애엄마의 마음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니야. 부모 자식 간의 인연은 하늘이 정해준다고 해서 천륜이라고 하는데 내가 천륜을 어떻게 끊어놓을 수 있겠니? 그러니 아빠 생각은 하지도 말고 너희 남매 마음 가는 대로 행동하렴.
그리고 너도 지금 남자친구랑 결혼까지 할 생각이 있다고 했잖아. 혼주석 자리에 아빠 옆에 너네 엄마를 불러 앉혀도 나는 괜찮아. 라고 하시더군요. 저는 어머니를 그 이후 몇 번 정도 더 만났습니다. 저도 제 마음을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어머니를 증오하는 것에 가깝지만 그만큼 그리워했던 것도 같았어요. 애증의 마음처럼요. 그래도 저는 추억이 많았으니까요. 어머니는 다시 만나기 시작한 제게 미친 듯이 잘해주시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그간의 세월 동안 해주지 못한 것들은 전부 한꺼번에 해주시려고 애를 쓰시는 것만 같았죠. 그래서 저도 원망했었던 마음이 사르르 녹는 것만 같더라고요. 어머니의 휴대폰을 보기 전까지 말이죠. 어머니는 제게 저희 남매를 그리워했던 증거로 들이밀었던 것은 저희를 잊지 못했고 그렇기에 새로운 가정을 꾸릴 자신이 없었기에 다른 남자를 만나서 다시 가정을 꾸리지 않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본인도 그 세월 동안 많이 후회했고 그 종교에서 빠져나왔으며 더 이상 종교를 믿지 않는다 하셨죠. 하지만 본인이 그렇게까지 깨닫는 데에는 오랜 시간이 걸렸고 한 번도 찾지 못했던 자식들에게 다시 다가가려고 하다 보니 많이 망설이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 지금까지 시간이 흐르게 된 거였다고 하셨거든요. 그날도 퇴근길에 어머니 집에 휴지가 다 떨어졌다는 사실이 기억이 나서 휴지를 사서 가져다만 주고 저는 집으로 가려고 했어요. 저는 항상 어머니 집에 가야 할 때면 어머니께 오늘 들리겠다고 미리 연락을 드리고 찾아뵈었거든요. 하지만 그날은 제가 일하는 것이 너무 바쁘기도 해서 깜빡 잊고 연락을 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뭐 별일 있겠나 싶어서 가볍게 넘긴 것도 같아요. 그런데 저는 어머니의 집에 다다랐을 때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어머니는 아버지와 이혼을 하신 후 10평 정도 되는 소형 아파트에서 홀로 생활을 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어머니네 집 현관문 너머로 성경을 외우는 소리가 들리고 있더라고요. 종교를 더 이상 믿지 않는다는 어머니네 집안에서 말이에요. 저는 문 앞에서 초인종을 눌러야 하는 건지 말아야 하는 건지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옆집에서 한 아저씨가 화를 내며 나오고 그 뒤를 아내로 보이시는 아주머니가 따라 나와 아저씨를 말리시더라고요. 아저씨는 어머니가 사시는 405호에 한 소리 하고 오겠다고 성을 내시는 중이셨고 아주머니는 그런 아저씨를 말리며 괜히 엮였다 큰일 당하면 어쩌냐고 발을 동동 구르고 계셨어요. 저는 그 부부께 여쭙습니다. 자주 저러시나요? 라고요. 제게 돌아온 답은 기가 찼습니다. 매일 낮이며 밤이며 가리지 않고 저러는데 미칠 것만 같다고 하소연을 하셨거든요. 그러면서 저희 어머니를 여편네라 칭하시면서 저 여편네 자식들이 불쌍하대요. 그 자식 중 하나인 제가 물어보고 있었던 사실은 꿈에도 모르셨겠죠.
저는 그대로 발길을 돌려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어머니가 굳이 그렇게 종교를 그만뒀다고 속이면서까지 제게 연락을 했을까? 라는 사실이 좀 말이 안 맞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 그 주 주말 어머니께 둘이서 밖에서 외식을 하자며 월급을 탔으니 옷 한 벌 사주겠다고 약속을 잡았고 주말에 어머니를 만났습니다. 어머니는 기분이 좋아지셨는지 저와 먹는 저녁 자리에서 잘 드시지도 않던 소주를 시켜서 연거푸 마시기도 하셨죠. 어머니를 집에 데려다 드린 후 저는 어머니가 잠드신 틈을 타서 어머니의 휴대폰을 열어보았습니다. 네, 저희 어머니는 정말 순수한 의도로 제게 접근하신 게 아니었어요. 사이비 종교를 여전히 믿고 계셨고 어머니 혼자서 버는 돈으로는 모자랐는데 이젠 그 돈들마저 떨어지고 나니 제가 생각이 나셨나 보더라고요. 이제 제가 돈을 벌 나이니까요. 소위 말해 자식 등쳐먹으려고 제게 연락을 한 것이었죠. 그리고 저로도 모자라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하게 될 제 남동생의 돈까지 노리고 있더군요. 딸이 자신의 꾀에 홀라당 넘어온 것 같다며 오늘 월급을 받은 기념으로 어머니께 옷을 해다 주겠다며 연락해왔다며 아직 어려서 그런가 많이 순진하다는 어머니의 발언에 저는 그때가 돼서야 인정했습니다. 어머니는 쓰레기와도 같단 사실을요. 저는 어머니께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고 어머니의 휴대폰으로부터 그 자료들을 받아 저장해 두었으니 더 이상 내 눈에도 내 동생의 눈에도 더 나아가 우리 가족 모두의 눈에 띄지 말고 살라는 편지를 한 통을 남기고 어머니와 연락을 끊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와 동생에게도 모든 사실을 말해주며 찍어놓은 어머니의 휴대폰 속 대화들을 보여주었고 아버지는 격노하셨어요. 동생도 어이없어 하더군요. 그날 이후 어머니는 제게 미친 듯이 전화와 문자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든 연락을 한번 취해보겠다는 의지가 느껴진 정도였어요. 그걸로도 모자라 다시 회사에 찾아오려고 하시더군요. 회사 내 보안업체에 출입을 금해달라 요청도 했습니다. 아버지와 남동생은 제게 괜찮다며 오히려 위로를 해주고 있지만 제 마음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너무 서럽고 어떻게 부모란 인간이 자식에게 저렇게까지 뻔뻔하게 행동할 수 있는 건가 싶고 너무 분통이 터집니다. 아버지는 어머니를 보지 않고 사는 것이 가장 큰 복수라고 하는데 정말 그런 걸까요? 사실 그렇게 어머니의 이중적인 면모를 알게 된 이후로 시간이 많이 흘렀지만 저는 상처를 많이 받게 된 것 같아요. 아마 기대했던 어머니의 모습과 너무 많이 달라서 더 큰 상처로 다가온 것 같아요. 아무리 과거에 잘못을 저질렀다고 하더라도 저는 오랜 세월이 지나 어머니가 변했을 줄 알았는데 씁쓸함과 분함만 남아있네요.
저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어머니는 제게 문자로 모든 것이 오해라고 한 번이라도 자신의 말을 들어줄 순 없냐고 연락해오고 계세요. 저는 아버지의 말대로 이제 더 이상은 보고 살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게 정말 맞는 방법인지 모르겠어요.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기를 바라는 마음뿐이에요. 제가 겪은 이 상처도 언젠간 웃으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날이 오겠죠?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처럼 불안하고 모두가 힘든 시기에 다들 힘내시길 바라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래요. 다들 건강 조심하세요.